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실전투자 대회에서 여러 번 우승한 데이트레이더 도민혁 전문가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또 하나의 호재가 나왔는데 미래성의 호재가 나왔습니다. 자, 바로 뭐냐면 배터리 업계 2025년부터 리튬이 부족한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에 미래성이라고 표기를 했는데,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이렇게 리튬이 부족하면 악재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전혀 아닙니다. 자, 왜 그런지 제가 참고 자료랑 지금 다 보여드릴게요. 리서치에서 발표한 내용은 배터리용 리튬 수요 분석을 했는데 2030년까지 리튬 수요가 세계 5배로 증가를 하고, 여기에 더불어서 한국은 6배나 증가도 아니에요. 급증이라는 단어를 붙였어요. 여기 급증. 제가 말씀드렸죠. 뉴스에서 세계 최초 오미크론 100% 사멸, 이러한 자극적인 단어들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주가는 폭등한다라고 했습니다. 주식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세계 최초 오미크론 100% 사멸, 즉 이렇게 급증, 자극적인 단어가 나오면 주가는 선반영으로 날아갑니다. 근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미래성이라고 했죠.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미래를 추측하는 미래성은 그 시기가 점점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주가는 폭등을 하는데, 이게 왜 우리한테 호재냐? LG에너지솔루션을 투자하신 분들 중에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없을 거란 말이에요. 은행의 잔고를 보통 LG에너지솔루션에다가 가치를 보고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매수해놓고 기다리고만 있어도 주가는 올라가고 결국은 내가 투자한 돈에 비해서 주가는 계속적으로 점진적 상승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용을 좀 더 깊게 살펴보시면 전기차 등에 들어가는 배터리 2차 전지라고도 하죠. 수요가 급증해서 주 원료인 리튬이라고 해요. 요 리튬 수요도 2030년에는 5배가량 성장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대부분 이런 전망이 나오면 이거보다 더 이상 올라가죠. 이게 표준치라는 거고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갑니다. 근데 여기에서 2차 전지 배터리 수요가 급증할수록 관련주들, 특히 우리 한국을 지금 대표하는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그 밑에 삼성 SDI가 있죠. 그리고 또 그 밑에는 SK온이라는 SK 대기업의 계열사가 있습니다. 국내 배터리 3사의 리튬 수요가 같은 기간 6배가량 늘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수요가 어떻게 증가하는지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 점진적으로 계속 상승을 하죠.
결국에는 2030년까지 갔을 때는 지금 현재 2022년도에 비해서 몇 배가량 올려요? 6배 이상 오릅니다. 자, 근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가치에 대한 성장성 관련주, 성장주는 주가가 선반영하기 마련이에요. 이 수요가 급증하면 급증할수록 선반영하기 마련이고, 여기 보시면 세계 배터리용 리튬 수요는 탄산리튬 환산 기준 올해 52만 9천 톤에서 2030년도에는 273만 9천 톤이라는 겁니다. 엄청 많이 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5.2배가량 증가할 것이라고 보는데 확정된 증가량만 5.2배예요. 대부분 6배에서 7배가 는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수요는 증가를 하는데 공급은 어떻게 돼요? 부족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죠. 자, 수요가 증가한 것에 비해서 공급이 불안정해 2025년부터는 리튬이 부족해질 것이다. 부족 상태가 나온다는 거. 근데 여기서 이 뉴스를 해석하지 않으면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니요. 자, 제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 여러 개를 제가 포스터에서 여러분들이 한눈에 볼 수 있게끔 포스터를 한 겁니다. 자, 1년 사이에 2배 주가가 급증했어요. 이게 시가총액이 무려 조 단위였던 기업이었어요. 혹은 이게 제가 알기로는 30조였나요? 20조였나? 그랬을 겁니다. 그 20, 30조 기업이 1년 만에 2배가 증가를 했는데 이게 왜요? 바로 공급 부족 상태 때문에. 여기 나오죠? 유례없는 공급 부족 상태로 반도체가 없으면 자동차를 못 만드는 사태, 반도체에 비교를 해드렸고요. 또한 제주 반도체, 반도체의 품귀 사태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상승한다. 자, 밑에도 타이거일렉이라는 종목인데 반도체 공급 부족 상태로 인해서 주가가 어떻게 돼요? 상승을 한다. 결국에 팩트는 상승을 한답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 대장주, 이 배터리 산업의 세계 2위인 우리 LG에너지솔루션이 2024년부터는 어떻게 돼요? 수요는 엄청 급증하는데 공급은 부족 상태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백화점 가서 샤넬백을 삽니다. 남성들은 이 롤렉스 시계를 구매를 해요. 처음에는 백화점에서 수요가 증가하지 않았을 때는 공급 물량이 어느 정도 되니까 널널합니다. 근데 여기서 갑자기 샤넬백을 살려는 사람이 달려들고 맨날 줄을 서고, 롤렉스도 살려는 사람이 줄을 서면서 달려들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수요는 엄청나게 증가하는데 몰리는 사람들한테 제품 자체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공급을 다 할 수 없으니까 공급 부족 상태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백화점에서 샤넬백이 700만원, 800만원 하던 게 1200만원, 1,300만 원에 resell이 붙으면서 오히려 중고가 더 비싸요. 자, 반대로 롤렉스, 우리 남성분들 롤렉스 시계 좋아하죠. 보통 롤렉스 시계가 1,000만 원대라고 칠게요. 그냥 1,000만 원대의 롤렉스 시계가 백화점에서 뭐 한 100개가 나왔다고 칠게요. 근데 살려는 사람이 1,000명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백화점에선 계속 생산을 하려고 하지만 브랜드 내에서는 생산량은 정해져 있어요. 생산량에 비해서 수요가 폭발을 하니까 공급을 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돼요? 롤렉스도 1,000만 원짜리가 보통 2천만 원, 3천만 원까지 중고인데도 가격이 급등합니다. 우리 샤넬백과 롤렉스 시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성분들이 요즘에 하는 게 샤테크다. 주식을 모르는 사람들이 보통 이런 샤테크, 뭐 롤렉스 이런 것도 재테크를 했었어요. 왜? 갖고만 있으면 계속 가격이 올랐거든요. 그게 주식시장에서도 똑같이 반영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우리 LG 에너지 솔루션이 공급 부족 상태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급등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급등뿐이 아니죠. 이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공급을 늘릴 건데, 그래서 지금 LG 에너지 솔루션이 하고 있는 게 뭐예요? 제1공장, 2공장, 그러다가 지금 4공장까지 발표가 났어요. 공장 증설에 대해서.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예요? 지금 5공장도 짓고 있다라고 했죠. 나중에 뭐 2023년 4년 되면 분명 제6공장, 7공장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요즘에 전기차 시장이 너무나 활발해요. 여기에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2023년도 4년도엔 전기차 뭐를 낼 거다. 심지어 차 좀 아시는 분들은 페라리, 역사가 있는 이 슈퍼카 페라리도 전기차를 만듭니다. 절대 우리는 만들지 않을 거야 라고 했던 브랜드를 중심으로 잡았던 이 페라리마저도 전기차를 생산한다고 해요. 그러면 이게 얼마나 지금 대단한 건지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는 여기에 대해서 장기적으로 보고 수요는 어떤 식으로 급증하는지 이제 우리가 눈에 알았어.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대응을 하면서 차후에 배터리용 리튬이 얼마나 급증할지, 얼마나 생산할지, 언제 생산한 물량이 나올지, 이러한 일정들을 알고 계시면 더 과감하게 투자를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더불어서 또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LG 에너지 솔루션이 뭐가 지금 이야기가 돌고 있어요? 무상증자 이야기가 돌고 있어요. 무상증자를 한다는 건 회사에서도 돈을 많이 벌었고 여태까지 우리 기업에 투자를 하신 개인 투자자들한테 보답으로 베푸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여의도 증권가에서 괜히 이런 이야기들이 돌고 있을까요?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유 없는 원인은 없다. 분명 이유 없는 원인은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차후에 대해서 우리가 이러한 시나리오적인 일정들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쉽게 말해서 주식 투자했을 때 정말 눈덩이처럼 내 계좌 잔고가 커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정들과 이러한 내용들, 우리가 회사 다니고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뭐 이런 거 매일 알아보고 뭐하고 언제 다 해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안전하게 신경 안 쓰고 자연스럽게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그림 원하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한눈에 보기 쉽게 항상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이러한 일정들과 이러한 재료가 언제 나오는지, 몇 월 며칠 날 무슨 일정이 있는지 제가 항상 다 알려드리죠. 여러분들은 그냥 클릭 한 번만 하시면 제가 정리해 놓은 자료를 한눈에 쉽게 이렇게 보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제가 지금 자료를 정리를 다 한 거고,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기 쉽게끔, 자, 기사 보시면 다 다르죠. 6월 달에 나왔고 4월 달에 나왔고 심지어 지금 이 기사는 2020년도에 나온 겁니다. 2020년부터 2021년도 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에 대한 역사, 흐름을 몰라도, 세계 경제를 몰라도 제가 전부 다 자료를 이렇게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기 쉽게끔 아침과 점심 그리고 저녁 매일매일 업로드를 해드립니다. 실시간으로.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실 테지만 현재 지금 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매일 꾸준하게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3,000명에서 주말에는 3,700명까지 보고 계세요. 여러분들 아직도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어떻게 참여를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제 위에 번호 있죠. 010-401-4138번호로 숫자 1번 간단하게 문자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이 링크 클릭 한 번만 하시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 자동으로 초대가 되시고요. 더불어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으면 못 들어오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LG에너지 솔루션의 주주 단톡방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인원이 1382명인데 현재는 1420명까지 늘어났고요. 이 방도 생긴 지 2년이 넘었어요. 제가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과 단톡방을 만든 지 2년이 넘었는데 2년이 넘도록 계속 시청자 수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공신력이 있고 확실하게 정보가 맞아서 수익을 많이 보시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좋아해 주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 한 가지 참고하셔야 될 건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정보는 모두 다 무료 제공입니다. 저는 돈 절대 일절 받지 않아요. 여기에 더불어서 단체 톡방을 만든 이유는 여러분들 소통하시라고 만들어드렸고, 똑같이 위에 상담번호 010-401-4138번호로 숫자 1번 간단하게 기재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단톡방 링크도 같이 제가 보내드립니다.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과. 그리고 또 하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내가 시간이 안 돼서 오늘 못 봤어 하시는 분들, 여기에다가 지난 동영상, 녹화 영상을 전부 다 올려드립니다. 그 이유 뭐라 했어요? 제가 항상 공부하셔야 되고 복습도 하셔야 된다. 언젠가는 제 도움 없이도 여러분들이 가치 투자 또는 수익을 꾸준하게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저의 목적은 뭐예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복습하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린 거예요. 여기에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 못 들어오신 분들, 제가 아까 이 자료 스크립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자료들 있죠? 뭐 요런 것들도 여기 단톡방에 자료 전부 다 매일매일 업로드해요. 그리고 아침이던 새벽이던 혹은 저녁이던 실시간으로 모든 정보를 항상 업로드를 계속적으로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한 원본 파일을 동영상으로 여기다 올려드린다라고 했죠. 동영상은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공부를 하실 수 있는, 그리고 복습을 하실 수 있는 교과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 단톡방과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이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경력이 좀 있으신 분들도 도움이 되시니까 아마 이렇게 사랑해 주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모든 이런 내용들을 제가 한 번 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오늘 전부 다 공개를 해 드릴 거예요. 여기 플러스 제가 뭐라 했죠? 무상증자에 대한 지금 이슈가 돌고 있는 거에 제가 자료랑 정보가 있다라고 했어요. 영상 자료 이런 것들도 오늘 저녁 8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모두 다 공개를 진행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은 매번 아침과 점심, 저녁 하루에 3번 방송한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고, 단톡방에서도 그리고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도 아직 초대를 못 받으신 분들은 제 위에 010-401-4138 제 번호로 간단하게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영상은 일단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고, 오늘 저녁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8시에 참여를 하시면 여러분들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유튜브 영상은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고, 조금 있다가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저녁 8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